에코프로 주주님들 안녕하세요. 백강혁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팔월 이십구일 금요일이고요. 다음 주 월요일 대응방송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오늘 삼 점 육 퍼센트 정도 이렇게 하락을 해준 채로 마감을 해줬는데, 자, 아마 많은 분들께서 걱정이 많으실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결론만 놓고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께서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자, 제가 이런 말씀을 왜 드리냐면요. 한 시간 전에 이런 기사가 나옵니다. 단독으로. 에코프로 인니 국부펀드와 니켈 가공허브 추진한다. 자, 요런 기사가 나와요. 그래서 요 기사 내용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끔 이렇게 피피티로 정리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핵심적인 내용들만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는 프로젝트 참여 주체인데, 자, 인도네시아 국부펀드인 다난타라. 자, 요게 이제 주축이 되어서 에코프로, 그 다음에 중국 지이엠, 그 다음에 브라질의 발레, 인도네시아의 메르데카 등 주요 글로벌 기업들이 함께 참여를 한다고 하고요. 자, 두 번째는 에코프로의 역할인데요. 자, 에코프로는 이번 프로젝트에서 니켈 정제, 전구체, 양극재 등 배터리 소재 개발 및 생산 기술을 제공하는 핵심적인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 안정적인 원료를 확보하고 생산 비용을 절감하는 효과를 얻을 수가 있다. 그리고 세 번째, 엘지 컨소시엄의 공백 대체인데요. 자, 이 프로젝트는 앞서 엘지 컨소시엄이 투자 철회를 결정했던 약 십일조 원 규모의 배터리 value chain 구축 프로젝트의 빈자리를 채우는 성격으로 해석이 됩니다. 자, 이는 에코프로가 인도네시아 배터리 소재 산업에서 입지를 크게 강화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거고요. 자, 네 번째는 지이엠과의 견고한 파트너십이에요. 자, 에코프로는 이미 지이엠과 십 년 이상 협력 관계를 유지해 왔고요. 인도네시아 현지 재련법인에도 지속적으로 지분 투자를 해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프로젝트 참여는 이러한 기존의 신뢰와 파트너십을 바탕으로 이루어졌다라는 거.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기사 내용에서 핵심적인 부분들은 이렇게 네 가지 정도로 추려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우리가 여기서 끝이 아니라 조금 더 디테일하게 봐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뭘 봐야 되냐면 지금 현재 이 에코프로가 가지고 있는 주요 호재가 뭔지, 그리고 리스크는 또 뭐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주요 호재 부분부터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세 가지로 정리를 해왔습니다. 첫 번째는 인도네시아 니켈 허브 구축 참여예요. 자, 에코프로는 세계 최대 니켈 생산국인 인도네시아에서 국부펀드, 그 다음에 중국 지이엠 등과 협력을 하면서 니켈의 정제, 전구체, 양극재를 아우르는 value chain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자, 이를 통해 원재료 확보의 안정성을 높이고요. 생산 비용을 절감을 하며 이 가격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다. 그리고 두 번째, 엘지 컨소시엄의 공백 대체인데, 앞서 엘, 요 엘지 컨소시엄이 철회했던 인도네시아 배터리 소재 프로젝트에 에코프로가 참여를 하면서 인도네시아 정부와 시장 내에서 전략적 입지를 굳히게 되었습니다. 자, 이는 에코프로가 글로벌 공급망 재편의 핵심 플레이어로 부상했음을 보여주고요. 세 번째는 견고한 파트너십 및 수직 계열화예요. 자, 에코프로는 핵심 파트너, 핵심 파트너인 요 지이엠과 십 년 이상 협력을 하면서 전구체 공급망을 안정적으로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머티 등 계열사 간의 수직 계열화는 생산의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기술 경쟁력을 높이는 중요한 강점이라는 거. 그래서 요거를 지금 에코프로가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요 에코프로가 가지고 있는 주요 호재, 그리고 가장 강력한 모멘텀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진행을 하실 때 꼭 참고를 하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리스크적인 부분들을 봐야 되는데 마찬가지로 세 가지로 정리를 해왔어요. 첫 번째는 전기차 시장 성장 둔화 및 수요 감소예요. 자, 전기차 시장의 일시적인 요 성장 둔화는 양극재 등 배터리 소재의 수요 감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 이는 에코프로의 매출과 수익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가장 큰 외부 리스크고요. 두 번째는 원자재 가격의 변동성이에요. 니켈, 리튬 등 원자재 가격의 급등락은 요 생산 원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쳐서 수익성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인도네시아 니켈 프로젝트가 초기 단계인 만큼 글로벌 원자재 시장의 불확실성에 노출이 되어 있다. 그리고 세 번째, 중국 의존도 및 규제 리스크예요. 자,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중국 기업인 지이엠과의 협력을 더욱 강화는 하고 있지만 이는 동시에 중국 공급망에 대한 의존도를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자, 향후 미중 기술 패권 경쟁이 심화가 되거나 특정 원자재에 대한 규제가 강화될 경우 예상치 못한 리스크가 발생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요 에코프로가 가지고 있는 리스크입니다. 요 세 가지가. 그래서 이러한 리스크적인 부분들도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진행을 하실 때 꼭 한 번씩 체크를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에코프로라는 기업에 대해서 분석도 많이 해보고, 그쵸? 공부도 많이 했어. 어, 그래서 내가 이제 요 기업에 투자를 한번 해보고 싶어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집중해서 잘 들어주세요. 올바른 투자 방향이 무엇인지, 안전한 투자 방향이 무엇인지를 꼭 인지를 하고 계셔야 돼요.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고 했어요. 그리고 투자를 진행하실 때 고려해야 되는 사항들, 주의를 해야 되는 사항들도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봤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인도네시아 프로젝트의 구체적인 성과입니다. 자, 이번 투자는 에코프로의 미래를 결정할 중요한 변수입니다. 앞으로 인도네시아 공장 건설 및 운영이 계획대로 진행이 되는지, 그리고 이를 통해 니켈 원자재 확보 비용이 얼마나 절감되는지 주시를 해야 됩니다. 이는 원가 경쟁력 강화를 통한 시장 지배력 확대로 이어질 거다라는 거. 그리고 두 번째, 원자재 가격 변동성의 대응이에요. 자, 니켈 등 원자재 가격은 여전히 변동성이 큽니다. 에코프로가 인도네시아 프로젝트를 통해 안정적인 원자재 확보 시스템을 구축을 하고 이를 통해 글로벌 원자재 시장의 불확실성에 얼마나 효과적으로 대응을 하는지 우리가 요거는 지켜봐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세 번째, 사업 다각화 및 기술 초격차. 자, 에코프로는 에코프로비엠, 그 다음에 에코프로머티 등 수직 계열화를 통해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전기차 시장 외에 이에스에스 시장 등으로 사업을 다각화하고 하이니켈 양극재 기술에서 경쟁사와의 초격차를 유지를 하는지 살펴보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지금 현재 에코프로는 세계 최대 니켈 생산국인 바로 인도네시아에 진출을 하면서 원료 공급망의 안정성을 확보를 하고 지이엠과의 협력을 통해 양극재 생산의 핵심인 전구체 경쟁력을 강화함으로써 글로벌 시장에서 입지를 더욱더 굳건히 할 것으로 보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요 에코프로가 가지고 있는 핵심적인 내용들, 그리고 리스크적인 부분들, 모멘텀적인 부분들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 자, 그리고 제가 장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오늘 급등 종목 하나 보내드렸는데, 자, 그 종목으로 얼마나 수익이 나왔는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화면을 보시면 팔월 이십구일 금요일 해가지고 제가 종목명 코퍼스 코리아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상승 모멘텀까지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기 전에 전부 다 보내드렸어요. 자, 그래서 요 급등 종목 보내드리는 건 제가 여러분들한테 칠월 달부터 보내드리기 시작을 했고요. 지금 현재 팔월 달까지 팔천삼백 분 정도 받아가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아마 매일 수익 내고 계실 텐데 일단은 축하드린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자, 제가 어떻게 이렇게 매일같이 여러분들한테 장 시작하기 전에 급등 종목을 보내드릴 수 있냐. 자, 차트를 보시면 맨 왼쪽 상단에 뭐가 보이세요, 여러분들? 급등 초입 검색기 보이시죠? 자, 여기 이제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검색기고요. 이 검색기에서 포착된 종목을 제가 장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보내드렸던 종목 두 번째 코퍼스 코리아 보이시죠? 그렇죠? 제가 요 코퍼스 코리아 여러분들한테 오늘 장 시작하기 전에 보내드릴 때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를 같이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다시 보시면 매수가를 천삼백사십육 원, 매도가를 천육백이십일 원, 그리고 일 차 목표가는 이십 퍼센트 수익 실현 후에 익절하세요. 제가 이렇게 문자로 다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이 문자 보내드린 내용 그대로 차트에서 확인을 한번 해볼 건데, 자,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수가를 천삼백사십육 원으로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천삼백사십육 원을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자, 여기죠. 여기서부터 매도가 천육백이십일 원이었어요. 그렇죠? 그러면 천육백이십일 원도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자, 딱 여기네요. 그러면 제가 오늘 오전에 보내드렸던 매수 타점 여기죠. 그리고 여기가 매도 타점. 그렇죠? 그래서 제가 문자 보내드린 그대로 진입하셨으면 몇 프로 수익 나왔어요? 이십 점 사이 퍼센트 수익 나오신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일 차 목표가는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십 퍼센트 수익 나면은 익절하세요. 제가 이렇게 문자 보내드렸죠. 그렇죠? 그래서 오늘 장 시작하기 전에 보내드렸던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그대로 진입하셨으면 장 시작하고 나서 이십 점 사이 퍼센트 수익 내고 시작하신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 자, 이렇게 제가 매일 장 시작하기 전에 수급을 포착을 하고 장 시작 이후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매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요 검색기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안전하게 수익을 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 혹은 돈은 벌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장 시작하기 전에 보내드리는 이러한 급등 종목 받아서 하루를 기분 좋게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자, 요 급등 종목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단돈 백 원도 받고 있지 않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매일 아침마다 나도 이렇게 급등 종목 받아서 수익 한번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 백강혁 개인 번호 공일공 팔공이이 칠일공, 자, 이쪽으로 장전 해가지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그래서 뭐 제 영상을 새벽에 보실 수도 있고 밤 늦게 보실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뭐 주말에 보실 수도 있고, 그렇죠? 그런 거 상관없습니다. 이십사 시간 여러분들께서 편하신 시간 아무 때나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상승 모멘텀까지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주 월요일이죠. 그렇죠? 이제 다음 주 월요일 장 시작하기 전에 이런 식으로 급등 종목 받아서 수익 한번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겁먹지 마시고 저 백강혁 개인 번호 공일공 팔공이이 칠일공 요쪽으로 장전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놓으시면 된다. 아시겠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다음 내용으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AI 세상에 요 엔비디아 주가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엔비디아가 지금 이렇게까지 올라가는 이유가 지금 현재 요 AI 세상이 다가왔는데, 자, 여기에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이 방대한 컴퓨터 파워가 필요합니다. 필수적으로. 자, 그래서 여기에 필요한 게 이 엔비디아의 바로 요 지피유인데, 자, 지금 현재 이 지피유, 전 세계의 지피유 구십 퍼센트 이상을 누가 차지를 하고 있다? 바로 이 엔비디아가 차지를 하고 있다. 장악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엔비디아의 요 지피유 있죠. 요 엔비디아의 지피유. 자, 요거를 만드는데 필요한 게 바로 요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고대역폭 메모리예요. 즉 에이치비엠입니다. 그런데 요 에이치비엠, 엔비디아에 직접 공급을 하는 데가 바로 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삼성전자는 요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 고대역폭 메모리인 요 에이치비엠에 밀려서 그동안 주가가 못 올라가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주가가 지금 삼십만 원을 바라볼 만큼 훨훨 날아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얼마 전에 요 삼성전자에서 희소식이 하나가 들려 나옵니다. 자, 무슨 희소식이냐? 자, 요 젠슨황이 누굽니까, 여러분들? 요 젠슨황 바로 엔비디아의 씨이오죠. 그쵸? 그래서 지금 현재 삼성전자에서 만드는 이 고대역폭 메모리, 즉 에이치비엠을 테스트 중에 있다. 요렇게 기사가 났어요. 그러니까 요 엔비디아, 요 젠슨황 쪽에서도 이제는 삼성전자도 곧 불러준다. 요런 그림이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어떤 게 돈 벌 수 있는 기회냐? 자, 여러분들, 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올라간다고 했을 때 어떤 종목들이 급등을 했습니까? 바로 에스케이 하이닉스양 이 반도체 주력주들이 급등을 했어요. 엄청 올라갔어요. 자, 한미 반도체가 지금 삼백 퍼센트 급등을 했고요. 제주 반도체가 칠백 퍼센트 급등을 했어요. 자, 그렇다면 삼성전자가 지금 현재 요 젠슨황 쪽에서 이 에이치비엠이 현재 테스트 중에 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그렇게 되면은 엔비디아에서 에이치비엠, 삼성전자 반도체가 필요하게 됩니다. 자, 바로 이렇게 이 삼성전자를 엔비디아 젠슨 황이 불러줬을 때 바로 삼성전자는 꽃이 될 거고요. 여기서 삼성전자가 가면 바로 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올라갔을 때처럼 요런 에스케이 하이닉스양 반도체들이 급등을 했던 것처럼 이 삼성전자양 반도체 주력주들도 또 한번 크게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삼성전자양 반도체 주력주, 자, 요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 지금 바로 이 주력주를 공개를 해드릴 거니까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종목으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은, 자, 지금 현재 이 증권사 있죠, 여러분들. 그쵸? 요런 증권사들. 지금 이 증권사에서 검증이 끝난 종목이에요. 검증이 끝났어요. 그래서 요 증권사가 큰 손들에게만 조용히 매집을 시키고 있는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요 큰 손, 자, 이 큰 손이라 하면 누구냐? 바로 이 브이아이피 회원을 뜻해요. 그래서 요 브이아이피 회원 같은 경우에는요, 보통 이런 증권사에 뭐 십억, 혹은 뭐 이십억, 많게는 뭐 오십억까지 이런 식으로 굉장히 큰 돈을 예치해둔 사람들을 이렇게 브이아이피 회원으로 따로 분류를 해놔요. 그래서 이런 큰 손들한테만 알려주고 있다라는 건데 제가 거두절미하고 설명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 반도체 핵심 제품 세계 시장 점유율 일 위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차전지 시장에 이미 진출을 했고요. 생산 전에 이 엘지의 수주를 확보한 기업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창사 이래 최다 수주를 달성한 기업이고요. 네 번째, 작년 영업이익이 아홉 배 이상 폭증을 했고요. 사 년 연속 흑자가 전망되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에너지 분야에 대한 폭발적인 성장이 기대가 되는 기업이다. 그래서 이 기업, 이 기업에 대한 모멘텀 제가 지금부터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보시면은 자, 글로벌 친환경 에너지 분야에 진출을 해서 천삼백 퍼센트 급등한 나노신 소재와 해상풍력 타워 일 호 열두 배 폭등한 씨에스윈드의 성장 스토리를 모두 갖춘 단돈 천 원대 숨겨진 종목을 긴급 제시를 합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오늘 종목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 모든 글로벌 기업의 필수 제품을 공급을 하고 있고요. 육십 퍼센트의 점유율로 세계 시장 일 위라는 독보적 기술로 이차전지 핵심 장비 시장에 진출을 했습니다. 자, 놀랍게도 생산도 하기 전에 이미 현대차와 엘지엔솔에서 수주를 받아서 작년 상반기에만 이미 창사 이래 최대 수주를 달성하는 놀라운 성과를 이뤄냈어요. 그래서 이러한 뛰어난 성과 덕분에 작년 영업이익이 무려 아홉 배 이상 폭증을 했고요. 올해까지 사 년 연속 흑자가 확실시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데, 자, 그런데 여러분들 진짜 핵심 재료는 지금부터라는 거예요. 자, 러우 전쟁 그리고 이란 이스라엘 전쟁 등으로 더욱더 미국 트럼프와 프랑스, 독일 등 선진 유럽 국가들의 글로벌 에너지 정책 핵심으로 급부상한 이 에너지 분야의 집중 투자에서 공장 가동률이 무려 백 퍼센트가 넘어서 생산 능력을 두 배 이상으로 늘리는 공장 증설까지 이미 마치는 역대급 사건이 벌어졌다라는 거예요. 더 대단한 건 뭔지 아세요? 글로벌 대기업에 이어서 국내에서 두 번째로 정부 인증을 획득한 강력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전 세계에서 쏟아질 대규모 수주만 받기만 하면 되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향후 일, 이 년 이내에 에너지 분야에서만 매출 두 배 이상 급증, 영업이익이 무려 수십 배 폭증할 거라는 전망이 지금 현재 이 증권사에서 나오고 있다라는 거. 지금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이 이런 숨겨진 정보에 발빠른 외국인이 최근에 이백만 주 이상 이렇게 물량을 쓸어담는 것까지 포착을 했고요. 조만간 바닥권 돌파가 예상되는 긴급한 상황으로 씨에스윈드와 나노신소재 천삼백 퍼센트 성장 스토리를 능가할 단돈 천 원대 종목, 지금 현재 요 맥점 자리에서 꼭 확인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이렇게 모멘텀을 쭉 설명을 드렸는데, 자, 이 종목은요, 아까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력주 있죠, 여러분들. 그렇죠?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력주. 자, 이 모멘텀, 이 주력주의 모멘텀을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바로 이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력주, 이 종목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여기에다가 뭐라고 써놨어요? 자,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구독회원 전용입니다 라고 이렇게 써놨죠. 그렇죠? 제 영상을 보시고 어, 나 요거 구독했어. 어, 나 구독했으니까 알려줘. 이렇게 문자를 보내시는데, 자, 이렇게 다 쓰면은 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단에 개인 번호 잠깐 오픈을 해드릴 건데, 자, 상단에 번호 공일공 팔공이이 칠이일공 보이시죠? 자, 이쪽으로 힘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지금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력주, 저 요러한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모두 모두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물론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이러한 모멘텀과 종목들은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거 인지를 해주시고요. 단돈 백 원도 받지 않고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제 영상 보시고 그냥 구독, 좋아요 이렇게 두 개만 눌러주시면 돼요. 자, 어떤 거? 바로 구독, 좋아요 요렇게 두 가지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뭐 금전적인 부분들 이런 거 여러분들한테 일절 요구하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 구독, 좋아요 요거 두 가지만 충분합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은 어, 나 구독 눌렀어. 그리고 인증 문자 저한테 힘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된다. 공일공 팔공이이 칠이일공 요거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종목은 제가 전부 다 나눠드리고 있고 알려드리고 있는 종목이니까 전부 다 받아서 여러분들께서도 수익 많이 많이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검색기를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검색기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왼쪽 상단에 보시면 급등 초입 검색기라고 보이실 거예요. 자, 요게 이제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검색기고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검색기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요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린이 분들이라든지 혹은 뭐 초보자분들 아니면은 이제 뭐 주식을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입문자분들께서 사용하시기에 가장 적합한 검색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그래서 밑에 보시면 이렇게 종목의 수가 나와 있는데 이 검색기가 오늘 포착을 해준 종목의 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종목의 수가 나와 있고 밑에 쭉 나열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검색기가 포착을 해준 요 종목들을 하나하나씩 어떻게 매매를 진행을 하는지 그리고 얼마만큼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오는지를 좀 보여드릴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 에스지에이 솔루션즈, 그쵸? 이 검색기가 오늘 잡아준 종목인데, 자, 일단 요 종목을 가지고 오른쪽 차트로 넘겨와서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오른쪽으로 넘겨왔을 때 여러분들 차트와 뭔가 조금 다른 게 보이실 거예요. 자, 뭐가 보이세요? 요거 화살표. 여러분들 차트엔 요 화살표가 없을 거예요. 그러면 이 화살표가 의미하는 게 무엇이냐? 이 화살표는요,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검색기를 사용할 때 이 검색기 하나만 사용을 하는 게 아니고요, 이 신호 수식 요거를 같이 병행을 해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요 두 개를 같이 썼을 때의 장점과 그다음에 단점, 그리고 우리가 또 이 검색기로 얼마나 수익이 안정적으로 나오는지도 확인을 해야죠. 그렇죠? 그래서 요 두 가지를 좀 중점적으로 어, 말씀을 드릴 거예요. 집중을 해주셔야겠죠. 자, 일단은 우리가 이 검색기를 사용할 때 두 가지의 조건만 지켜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당일 일봉 캔들에 매수 신호가 나왔는지를 확인을 해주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우리는 일봉에서 매매를 진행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분봉에서 매매를 진행을 해요. 자, 분봉에서도 삼 분봉. 자, 요렇게 두 가지만 지켜주시면 되는데, 자, 첫 번째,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 검색기가 포착을 해둔 종목을 요렇게 차트로 넘겨왔죠. 그쵸? 이렇게 넘겨왔을 때 당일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 즉 이 화살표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을 꼭 해주셔야 돼요. 우리는 무조건 이 화살표, 매수 신호가 나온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진행을 합니다. 그런데 간혹 가다가 검색기에서 잡아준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가지고 왔을 때 이러한 매수 신호, 이 화살표가 없는 종목들이 있어요. 그런 종목들은 그냥 패스, 보실 필요 없어요. 우리는 무조건 첫 번째 조건, 당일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가 나왔는지를 확인을 해야 돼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오늘 이 에스지에이 솔루션즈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당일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가 포착이 됐죠. 그러면 첫 번째 조건은 오케이, 부합이 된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두 번째 조건으로 넘어갑니다. 자, 분봉 체크해주고 삼 분봉 이렇게 체크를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런데 보시면 여기에 뭐 일 분봉, 삼 분봉, 오 분봉, 십 분봉, 십오 분봉, 삼십 분봉 여러 개 있죠. 그런데 제가 요 삼 분봉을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요, 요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은 요 삼 분봉에 가장 최적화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삼 분봉으로 놓고 보시는 걸 가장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차트로 넘어와서 자, 지금 매수 신호가 이렇게 쭉 떠 있죠. 그렇죠? 지금 요 에스지에이 솔루션즈는 네 개가 떴는데 요 매수 신호의 개수, 화살표의 개수는 크게 의미 부여하실 필요 없어요. 화살표 매수 신호 나왔을 때 그냥 아무데나 들어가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요거 개수는 크게 상관없으니까 의미 두지 마시고요. 자, 일단은 자, 좀 크게 해서 볼게요. 자, 이렇게 네 개가 나왔는데 하나하나씩 몇 시 몇 분에 나왔는지 그걸 먼저 체크를 할 거예요. 자, 첫 번째는 오전 아홉 시 구 분에 하나 나와줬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오전 아홉 시 십팔 분, 그 다음에는 오전 아홉 시 삼십구 분, 그리고 오전 아홉 시 사십팔 분 이렇게 해서 네 개가 나와줬어요. 그럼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요때 아무데나 들어가도 상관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죠? 그래서 내가 뭐 만약에 뭐 첫 번째 놓치고 두 번째 놓치고 뭐 세 번째 요때 들어갔어. 그럼 여기서부터 진입하는 거예요. 쭉 여기서부터 쭉 체크해서 쭉 최고점까지 여기까지. 그럼 몇 프로 나왔어요, 여러분들? 보이세요? 이십오 점 팔 퍼센트 나왔어요. 이십오 점 팔 퍼센트 보이십니까? 그렇죠? 그래서 다시 이렇게 해서 자, 그래서 일단은 요 매수 신호를 받고 우리가 진입을 했을 때 지금 오늘 이십오 점 팔공 퍼센트라는 수익이 나왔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 수익을 다 가져갈 수 있다? 없다. 자, 제가 이 검색기를 사용할 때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바로 익절 구간이에요, 여러분들. 요 익절 구간. 익절 구간이 왜 중요하냐면요, 우리가 진입을 할 때는 매수 신호가 나와줘요. 이렇게 화살표로. 그래서 너무나 쉽게 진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차트 어디를 보더라도, 캔들 어디를 보더라도 익절 신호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요 익절 구간을 십오 퍼센트 그리고 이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사이에 익절을 하셔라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요 구간 안에서도 십육 퍼센트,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 이 구간이 가장 안정적이기 때문에 요 구간 안에서는 무조건 익절하셔라. 과감하게. 그러면 지금 요 에스지에이 솔루션즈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십오 점 팔공 퍼센트 제가 말씀드렸던 요 익절 구간보다 어때요? 훨씬 더 초과가 됐죠. 그러면 얘는 언제 어디서 익절을 했어야 됐냐? 자, 똑같습니다. 자, 매수 신호가 나온 시점부터 우리는 들어가요. 여기서부터 세 번째였죠. 들어가서 제가 아까 십육 퍼센트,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요때쯤 익절하셨으면 돼요. 그럼 몇 프로 나왔어요, 여러분들? 자, 좀 더 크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몇 프로 나왔어요? 십팔 점 이칠 퍼센트 나왔어요. 십팔 점 이칠 퍼센트. 다시 이렇게 해서 보고. 그렇죠? 십팔 점 이칠 퍼센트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거 수익 오늘 가져가시는 거예요. 딱 요것만. 욕심을 부릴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자, 물론 우리가 지금 현재에서 과거를 보기 때문에 얘가 여기서 이만큼 더 올라갈 걸 알고 있어요. 현재 시점에서는 알죠, 당연히. 과거니까 이때가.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매수 신호 이 포착돼서 요때 들어갔을 때 우리가 미래를 예측할 수 있습니까? 얘가 이만큼까지 올라갈 줄 알아요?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익절 구간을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려놓는 거예요. 이 구간 안에서만 무조건 익절하셔라. 그럼 이렇게 그냥 십팔 퍼센트 먹고 나오는 겁니다. 물론 얘가 이만큼, 그죠? 지금 여기서 십팔 퍼센트 딱 먹고 나왔는데 이만큼은 우리가 이 상승 여력이 있었어요, 얘가. 근데 우리는 미래를 예측을 할 수가 없어요. 얘가 이만큼 올라갈지 어떻게 합니까? 모른다고요. 그리고 간혹 가다가 이러시는 분들이 계세요. 제가 분명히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렸어. 그런데 여기서 어, 조금 더 놔두면 올라갈 것 같아. 올라갈 것 같아. 그러니까 요런 지금 요 요거죠. 요 구간. 제가 여기서 익절하셔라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냥 본인의 판단으로, 그렇죠? 그냥 본인의 판단으로 어, 더 올라갈 것 같아서 놔뒀어. 근데 이게 운 좋으면 먹는 거예요. 이만큼 수익. 운이 좋으면. 그러니까 이거를 뭐 분석을 하고 공부를 해서 어, 얘가 이렇게 해서 어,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갈 것 같다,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운. 그리고 이게 반대로 생각했을 때 올라가면은 너무나 다행이지만 만약에 떨어졌을 때 이렇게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건 굳이 우리가 보지 않아도 될 리스크를 보는 거예요. 이런 거 자체가. 그러니까 절대로 운으로 매매하시면 안 돼요. 누가 매매를 운으로 합니까? 제가 말씀드린 요 익절 구간 있죠. 요 구간. 요 구간만 지켜주시면 안정적으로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뭐냐면 욕심을 버리세요, 여러분들. 돈 많이 벌고 싶은 거 당연해요. 당연한데 우리가 요 한 종목으로만 매매를 진행을 한다 그러면 운에 맡길 수 있고 감에 맡길 수 있고 욕심 부릴 수 있어요. 당연하죠, 그거는. 그런데 이 검색기가 하루에 잡아주는 종목의 수가요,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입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요거를 우리가 평균적으로 십 퍼센트라는 수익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가정하에 십 퍼센트라는 수익이 나왔을 때 열다섯 개면 백오십 퍼센트, 스무 개면 이백 퍼센트예요, 여러분들. 그 대신 요거는 제가 말씀드린 요 익절 구간을 지켜주셨을 때의 얘기고, 그러니까 고작 이 한 종목 때문에 요러한 리스크를 만들지 말자는 거예요. 단 일 퍼센트의 리스크도. 절대로 욕심 부리지 마세요, 여러분들. 하루에 요 검색기가 잡아주는 이 종목의 수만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입니다, 지금. 오늘도 지금 열여덟 개 잡아줬어요. 절대 욕심 부리지 마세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팁을 하나 드릴 건데, 자, 요건 또 누구를 위한 팁이냐면요. 이제 자영업 하시는 분들 혹은 뭐 회사원분들, 자, 이런 분들의 공통점이 뭐다? 시간적 여유가 없어요. 시간적 여유가. 그러니까 차트를 오랫동안 못 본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보더라도 뭐 출근하면서 잠깐, 점심시간에 잠깐, 그리고 뭐 중간 티타임 시간 있으면 티타임 시간에 잠깐, 아니면은 뭐 퇴근 시간, 뭐 퇴근하고 나서. 근데 퇴근하, 퇴근하고 나서 보면 뭐 합니까? 이미 장 다 끝났는데. 그래서 팁을 드리는 거예요. 시간적 여유가 없으신 분들 아홉 시부터 아홉 시 십오 분, 딱 요 십오 분만 집중하세요, 여러분들. 이 십오 분을 제가 왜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 제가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매수 신호가 아홉 시에서 아홉 시 십오 분 사이에 가장 많이 나와요. 그래서 십오 분만 투자를 하셔라. 그런데 간혹 가다가 나는 십오 분도 시간 투자를 할 수가 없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주식으로 돈 벌기 힘들어요. 십오 분이라는 시간도요, 여러분들 제가 최소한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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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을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 시간조차도 투자를 못한다라고 한다면 주식으로 돈 벌기 힘듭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 간절하고 단돈 하루에 몇십만 원이라도 벌어보고 싶다 하시면 아홉 시에서 아홉 시 십오 분 무조건 투자하세요. 이거는 진짜 시간적 여유가 없으신 분들을 위한 팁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는 뭐 시간적 여유가 많으신 분들께서는 크게 뭐, 뭐 들으실 필요 없고 주의 깊게 들으실 필요 없고요. 요거는 시간적 여유가 없으신 분들만 해당이 된다. 자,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자, 일단 제가 아까 요 에스지에이 솔루션즈, 그쵸? 이거 일단 한 종목 봤어요. 그쵸? 그런데 이제 십팔 퍼센트 정도 나왔죠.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을 한번 볼 건데, 자, 일단 일봉으로 가서 봐야겠죠. 우리가 첫 번째 조건 뭐라 그랬죠, 여러분들? 당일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 확인해라. 그쵸? 자, 얘는 확인이 됐어요. 그러면은 두 번째 분봉으로 넘어가서 삼 분봉 체크를 해준다. 그쵸? 그리고 매수 신호가 나왔어. 몇 시 몇 분에 나왔는지 확인을 해주고요. 얘는 지금 오전 여덟 시 삼 분에 나와줬네요. 그쵸? 그러면 얘도 똑같아요. 매수 신호 들어왔으니까 매수 신호 받고 진입하는 거예요. 최고점까지. 그럼 몇 프로 나왔어요? 십팔 퍼센트 나왔어요.
제가 아까 익절 구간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그 구간 안에서도 십육, 십칠, 십팔 퍼센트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충분히 들어왔잖아요. 그러면 요거 그냥 십팔 점 일구 퍼센트 먹고 나오는 거예요, 수익. 그럼 에스지에이 솔루션즈 그거 십팔 퍼센트였죠. 그쵸? 그리고 요거 십팔 퍼센트야 지금. 요거 단순 덧셈만 해도 삼십육 퍼센트예요. 삼십육 퍼센트 여러분들. 이래서 제가 욕심을 버리셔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요 매수 신호만 확인하고 들어가서 십육 퍼센트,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 이 구간, 익절 구간만 잘 지켜주시면 매일 안정적으로 십오 퍼센트 이상씩 수익이 들어간다. 어렵지 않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제가 아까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검색기요, 주린이 분들, 초보자분들, 그리고 주식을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입문자분들께서도 다 사용 가능해요. 너무나 간단해요. 그러니까 꼭 받아서 쓰세요, 여러분들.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제가 뭐 이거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린다고 뭐 돈 받고 알려드리는 것도 아니고 그냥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 거니까 받아서 쓰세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 검색기 그리고 요 신호수식 요거 두 개 이제 받아서 사용을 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상단에 보시면요, 저 백강혁 개인 번호 잠깐 띄워놨어요. 공일공 팔공이이 칠일공. 자, 이쪽으로 문자로 힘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 글자 이렇게 적어서 보내주신 분들은 방금 말씀드렸던 요 검색기랑 신호수식 드릴 건데, 자, 제가 요 검색기랑 신호수식 드릴 때 그냥 안 드려요. 설명서 같이 첨부를 해서 드립니다. 이 설명서 주린이 분들도 오 분이면 적용해요. 그만큼 간단해요. 그런데 이 설명서 보고도 간혹가다 잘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저 백강혁 개인 번호 있잖아요. 위에 언제든지 문의해주세요. 문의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해주세요. 제가 여러분들이 하기 힘들다 하시면은 제가 뭐 원격을 해서라도 여러분들한테 다 적용을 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겁먹지 마시고 언제든지 문의해주세요. 모르시는 부분들이 있으면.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는 이 검색기랑 신호수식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단돈 일 원도 안 받고 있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사실 제가 이거를 영상에서 뭐 백 번, 천 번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여러분들께서 한번 써보시는 게 제일 빨라요. 그래서 받아서 써보시고, 아, 내가 진짜 요걸 써가지고 수익이 난다 그러면 쓰시면 되고, 아, 이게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수익이 안 난다 그러면 안 쓰시면 돼요. 뭐 삭제를 하셔도 상관없고 그건 여러분들 자유니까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사용을 하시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보내드리는 요 검색기랑 신호수식은 백 퍼센트 무료, 단돈 일 원도 안 받고 있다라는 거. 그 대신 여러분들께서 해주실 게 있어요. 바로 구독, 그다음에 좋아요. 자, 요거 두 개는 꼭 해주세요, 여러분들. 저한테 정말 많은 힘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내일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